저는 지금 다영이 언니 생일 파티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연남동에 왔습니다. 규환이 언니를 찾으러 가요. 차 하나 사갈까요? 규환이 언니를 만났습니다.
내가 하자고 해놓고 제일 늦게 옴.
<laughs> 꽃도 샀어요. 네, 아주 한껏 꾸미고 오신 규환이 언니 뒤태.
너무 만만치 않고. 본인이 생일이신가요?
<laughs> 제 생일인 줄 알았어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왜요, 왜요?
오, 아닌가 봐.
아, 이거 나 이거 신고 왔는데 끈 다 벗겨져요. 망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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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짜잔! <laughs> 또 한 명의 유튜버.
예!
언니 생일 브이로그예요.
아니가 든 꽃? 저희 어디 가요?
언니 생일 파티하러 카페 가요.
생일.
<laughs> 생일은 아주 중요한 거랍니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꽃도 받고.
네, 꽃도 받아야 돼요. 꼭 생일은.
감사합니다.
네, 매우 예쁘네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이건 뭐지? 아하. 헉, 너무 예쁘다.
그래, 덥다, 야. 추운 사람 내가 이거 풀어줄게.
저기 앉을래?
저기 앉아, 저기 그늘 있는데. 아, 저기? 내가 맞았는데.
어, 마주보게 생겼네.
감사합니다. 오늘 왕빨대. 아, 그러네. 색깔 빨리 써주길 바래. 야, 야, 곰팡이 핀다. 곰팡이? 어, 이거 쓰는 거 찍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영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어, 진짜.
이렇게 조그매. 푸들이 너무 조그매.
다리 너무 아파요.